이연판은 금화첼 구간인 듯? 완전 금화 상위권? 다이브 하다 죽었네 쟤. 아, 후픽이긴 했어. 리신이 클레드 보고 자신있게 뽑던데? 아, 존나 아깝다. 타워 한 대만 더. 님들 트픽 6 6 6 6. 이발 말을 해줘도 존나 안일하게 있네. 클레드 있지 않을까? 더 하는 거는? 맞았다. 와, 어떻게 이거 맞췄는데 개새끼야. 어휴 씨. 가만히 있는 거를 똑바로 못 맞추면 어떡해. 야, 근데 그거 먹는 거 맞아? 클레드 요즘 오지 않을까? 킬도 매겨줬는데 그것까지 욕심부리는 거는 난 모르겠다. 네, 그럴 줄 알았다 너. 아, 진짜 킬까지 매겨줬는데 저러면 안 돼. 아, 이건 나만 간다 이거는. 아, 커져라가 있네? 점멸도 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땄다. 어디를 도망가세요. 궁도 뺐죠? 하, 정글이 존나 못하긴 해. 근데 일단은 빼자. 나이스. 아, 뭐야 이거 버그 씨발. 아니 뭐예요? 아니, 방금 봤어요 님들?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말이 내 맘대로 안 움직이는데? 야, 클레드가 날 거부하는데? 아니, 말이 지 맘대로 움직여. 난 분명 카이사 쪽으로 스킬을 쓰는데 막 반대로 막 무슨 대시하고. 오메. 아니, 그 약간 시대가 흘렀다는 게 체감이 된다니까요 님들. 옛날에는 블츠만큼 쓰레기 같은 질겜 서포 챔피언이 없었는데 요즘은 든든하다니까? 요즘은 그 잼민이 서포터가 바뀌었어. 파이크로. 쓰레기 잼민 서포터가 파이크로 바뀌고 블츠가 오히려 국밥이 됐어. 아니, 왜 기브냐고. 우리 싸우면 이득인데. No give. Why? 아, 왜 기브냐고! 진짜 열받아.
어? 말 움직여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말! <laughs> 말 봤지 방금? 이런다니깐요? 말이 지 맘대로 막 고삐를 틀어! 같이 가 같이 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이 오케이.
소환사 한 명.
캐리! 안 걸려 안 걸려. 진짜 뭐 부캐하는 것 같아요. 그 모르가나 카정에서부터 진짜 마음에 안 들었다. 다시 챌린저 4승 남았어요. 현재 챌린저 4승 남았어. 아니 뭐야 잠깐만. 아니 미드 카르마네. 미드 카르마에 세나에다가 클레드가 bottom이네. 아니 나 마저 안 찍었는데. 와 니달리 top 2렙갱 실화야? 아 우리 레드 먹었네. 저 레드 먹고 top 간 거 보니까. 아 저 제이스 대 레넥톤은 한번 죽는 쪽이 계속 죽는데.
사 엘라 사 키리비.
포커싱 왜 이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나이스.
흔들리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얘 Q가 없네. 와 top wave 쌓인 거 봐. 미쳤다. 저 연습 모드인 줄. 아 근데 Q 있었으면 나 Q 썼음 무조건. 와 제이스 6인데 레넥 3이네. 해야겠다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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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끝났다. 와 레넥톤 CS 8개. <laughs> 아니 어떻게 저렇게 된 거지? 2렙갱까지는 엄청 상대가 좋았지 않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좋아 이거 이기면 챌린저 3승 남는다.
더블 킬.
나이스. 끝났어요. 게임은 끝났어.
학살 중입니다.
뭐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에이 안되지. 와가가 그래도
더블 킬.
나잖아.
포탑을 파괴.
미차이.
<laughs> 칭찬받으니까 기분은 좋네.
집중하세요.
씨발! <laughs> 아니 버그 때문에 클레드를 못하겠네. 미드 가라 얘들아. 내가 여기서 니달리 괴롭힐게. 카르마는 쉽게 막으니까. 거기서 뭐하냐? 어? 뭐하냐고? 뭐하냐고? 또 넘어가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래. 넘어가는 대신 게임이 끝나는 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게임 끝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이겼다. 아니 게임은 이겼는데 진 거 같은데 내가? <laughs> 게임은 이겼는데 왜 기분이 나쁘지? 가자 챌린저. 59 59 좋아. 세 판 3승. 딱 3승만 하면 된다. 이제 주도권 빡. 이때 좀 위험한데. bottom이네. 누누에 맞춰서 저도 뛰는 중. 와우, 대박이긴 하거든요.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잡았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빼빼빼, 내가 잡을게. 더블 킬. 챌린저 상대로 미드 차이 내버리는 켈레드. 미드 밀어두고 텔 빼게 하고 로밍 가는 건 좋았다. 에코가 또 텔을 들고 있어가지고 bottom에 탔으면 어떻게 됐을지 모르는데요. 괜찮은데. 와, 쉣. 핵폭탄 뭐야. 거의 이겼는데요? 이번 판은 내가 한 번 잘하니까 게임 터졌네 그냥.
좋아, 이거 이겼다. 아, 진짜 오늘 챌린저 가나? 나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걸까? 오늘 일단 한 게임 중엔 제일 쉬워. top도 이기고 정글도 이기고 미드도 이기고 다 이기는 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끝내고 다음 판 가자. 생각해보니까 대회에서 비에고보다 그웬이 먼저 데뷔하는 거 아니냐? 비에고는 버그챔이라 대회에서 못 나오던데, 글로벌 밴이던데. 빨리 좀 풀렸으면 버그 다 고치고. 비에고 버그 많긴 하다 근데. 영대 쌀래. 앙! <laughs> 저치기 저치기 야야후 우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와, 진짜 2승 남았다. 와, 챌린저까지 2승, 600점까지 2승. 와, 이거 좀 설레는데? 이건 좀 설레는데요? 고향을 드디어 가네. 아, 근데 진짜 고향 잃어버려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심지어 1pick 선pick 하는데. 아이고 아이고, 내 여자친구 왔는가? 롤 한다고 다른 게임 한다고 여자친구한테 소홀하긴 했지. 얼른 챌린저 찍어 갈게 자기야. 딱 기다리고 있어.
패배, 패배, 패배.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